그럼 공매에서는 이 사는 것도 있는데, 사는 것도 있는데 임대 대부가 뭐냐? 빌리는 게 있어요. 어, 빌리는 거 지금부터 잘 듣습니다. 빌리는 거 해가지고 우리 수강생들이 아주 돈을 많이 벌이고 실업자, 이제 코로나 때문에 실업자 많이 생겼죠. 걱정 필요 없어요. 아, 필요 없습니다. 잘 찾아가지고 전국에 뭐 많아요. 이 빌릴게. 빌리는데, 자, 예로 이런 겁니다. 요 커피점을 요 낙찰을 받는데 지금 커피점이 바로 우리 학원 옆에 커피점이 있어요. 만렙이 있는데 여기만 해도 벌써 전세가 한 오천만 보증 거래야 돼요. 아버지 내 좀 커피점 한번 차려야 되겠습니다. 돈 좀 대주이소. 얼마 할게네. 이 만렙 같은 경우도 전세가 오천만 원, 시설비가 일억 들어갔어요. 정확하게 한 팔천 들어갔어요. 팔천. 그러면 일억 한 삼천 정도 일단은 거기 있어야 됩니다. 자금을. 그런데 공매 임대 이 국가기관의 이 물건은 전세 보증금이 없어요. 시설비는 조금 있어요. 있긴 있는데 요것처럼 뭐 저게 프랜차이즈 본사에 뭐 삼천만 원 내고 짜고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어 옛날에 하던 사람 거를 보통 신규는요. 신규 커피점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냥 공실을 주는 경우도 있고 다 틀리니까 뭐 이 공단에서 빌려준 것도 있고 도청에서 빌려준 거 시청 빌려준 거 다 틀리니까 공실인 경우는 지가 조금 시설을 해놔야 돼요. 공실은. 그런데 이제 여러 경남도청 같은 경우에는 새로 옛날 하던 사람이 오 년 하다가 나간다 이렇게 하면은 막 그대로 띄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식당 같으면은 숟가락까지 다 대줍니다. 왜냐 그러면은 옛날에는 식당을 빌려주고 임대를 했더니 장사 잘 돼. 그러고 오 년 지나서 지가 떨어져 버려서 나가라 하니까 배짜라 비제이알 뭡니까? 비제이알. 영어 비제이알이 뭐죠? 배째라 이랍니다. 배 째라 하니까 아이고 시설관리공단에서 저 배를 찔라기에 칼로가 툭 째면 큰일 나잖아요. 잡혀가니까 좀 비켜주세요. 안 비키니까 소송합니다. 소송가 일 년씩 막 걸려버려요. 아이고 안 되겠네. 이거 어렵네. 이게 이 명도하기가 또 어렵네. 이 장사가 해보니까. 그래서 안 되겠다. 숟가락까지 다 대주고 탁자부터 다 백 퍼센트 막 냉장고 막 백 퍼센트 대주고 몸만 살 들어오는 걸로. 그럼 오 년에서 뺏, 이 등에 뺏기면은 몸만 나가고 일 등에 살 몸만 싹 들어오는 거. 그건 되겠죠. 그건 됩니다. 그래서 지금은 웬만하면은, 어, 시설비가 거의 안 들어가요. 이제 완전 새로 짓다. 집을 완전히 이제 빌딩을 지어가지고 일 층에 커피숍 했다. 이거는 장비가 없으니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. 그것도 이제 임대하는 기관에서 국가기관 같으면은 이제 이거를 또 대주는 데도 있고 안 대주는 데도 있고 다, 다 틀려요. 예, 지자체에서 보니까. 자, 이거 한번 봅니다. 요거는 이 텐트입니다. 텐트. 이 텐트를 원래 빌립니다. 텐트. 아시겠어요? 이 아파트 요 트리비앙 알죠? 트리비앙 로브파크 앞에 있는 종합운동장 안에 이런 텐트를 빌리죠. 빌려주는데 그때 이제 단서가 커피점이다. 이렇게 단서를 줬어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이 낙찰 받습니다. 일 년에 얼마 받나 그러면은 천사백오십. 이거는 이제 요 금액은, 요 금액은 일 년에 내용입니다. 일 년에. 일 년인데 일 년에 천사백오십육만 원 내면은 써라. 이제 제가 일 등 합니다. 혼자서 그 당시에는 했는데, 자, 이렇게 봅니다. 임대 대부 물건은 밤하늘의 별처럼 쏟아지고 있더라. 이게, 어, 나옵니다. 그래서 이게 제가 낙찰 받아가지고, 어, 월 매출을 이천오백 올립니다. 한 달에 여기서 안에서 매출 올리는 것이 이렇게 장사를 하면서 이 매출 올리는 게 이천오백 올리고, 경비가 이제 알바비가 있죠. 커피 재료 있죠. 이렇게 등등 하니까 한 천오백, 이거 하니까 한 달에 한 천만 원 남더라. 오 년이니까 육억이 났다. 이 낙찰 받고 전화 왔어요. 일억 줄 테니까 명의 변경 바꿔라. 명가 주라. 명의 변경 안 됩니다. 그럼 지 명의 되겠다. 낙찰받은 지 사업자 내가지고 지금 아르바이트는 그건 상관없어요. 일단 명의는 지 명의 오 년 끌고 가야 되고, 어, 그 다음에 이거를 낙찰받고 전화 왔어요. 원장님, 저는 행복합니다. 뭐냐 했더니 효자 하나 생겼대. 효자. 월말만 되면 천만 원 주는 통장에 딱 주지. 이게 효자지. 딴 게 뭐가 효자입니까? 효자 아닙니까? 월말만 되면 천만 원 탁탁 들어주는 거라. 작게 들어올 때는 팔백 들어올 때 있다거든. 어떨 때는 팔백 들어온다. 보통 따지니까 한 돈 천만 원 정도 이래 수입이 되더라. 그 오 년 했으니까 한 육억 벌었다 아닙니까? 그럼 괜찮은 거죠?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디 있냐 하면은